오늘 만도 이야기는 빼앗긴 익산지회 사무실 십 년 만에 쟁취한 이야기입니다. 임금과 단협, 나머지는 만도노조와 만도노조 결과에 동일하게 적용되게 되-, 됐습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이 년 개별교섭에 임하면서 이사, 익산지회 사무실 확보에 사활을 걸었습니다. 겉으로는 개, 개별교섭이지만 임금과 단협은 만도노조와만 교섭하고 그 결과를 그대로 전달하기만 하는 교섭 방식에서 우리가 쟁취할 수 있는 유일한 요구이기 때문이죠. 그동안 개별교섭에서 소수노조의 권리는 수없이 빼앗겼습니다. 이천십이 년 직장 폐쇄 후 진행된 개별 교섭에서 소수노조의 설움을 고스란히 삼킬 수밖에 없었죠. 전임자 두 명으로 줄이는 것은 어쩔 수 없다고 치지만 익산지회 사무실 제공 중지는 노동조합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사측의 도발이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후 조직 복원 사업이 무산되면서 일시금 차별과 함께 익산지회 사무실 제공 중지를, 제공 중지를 우리는 감수해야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까지 일시금 약 천구십만 원을, 구십만 원의 차이를 감-, 차별을 감수하면서 다수 노조의 결과를 전달하는 창구에 불과한, 불과한 개별 교섭을 진행해 왔던 거죠. 우리는 철회 노동자에서 사측의 맞불놓기와 양자택일이라는 장애물을 해소해야 교섭이 해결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만도노조의 맞불놓기, 전임자 축소 네 명이 우선 해소되지 않으면 교섭은 난항을 겪을 것입니다. 우리도 다수노조의 교섭 들러리일 뿐이지만 익산지회 사무실 없이는 교섭을 마무리하지 않겠다는 배수진을 쳤죠. 사측이 만도지부 익산지회 사무실 요구에 대해 양자택일 전술을 포기함으로써 우리는 교섭을 마무리했습니다. 만도노조의 교섭에서 맞불놓기를 포기해야 될 것입니다. 이후에 투쟁 전선이 그어진다면 우리도 있을 것이다. 사측은 규범적 부분에 대해서 만, 다수노조인 만도노조와만 교섭합니다. 만도노조에 제시한 내용을 그대로 전달할 뿐이죠. 사측과의 교섭 투쟁을 앞두고 노조 대표자의 만남이 필요합니다. 세계 노조의 공동, 세계 노조가 공동으로 대응하는 것이 사측 계약안 철회, 더 나아가 고용안정과 정년 연장에 이르기까지 공통의 목표와 과제를 실현하기 위해 절실히 필요한, 필요한, 필요하기 때문이죠. 이런 제안은 만도노조나 만도새노조의 화답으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앞으로 교섭투쟁 과정에서 여전히 유효한 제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만도노조가 판교로 전선을 치고 올라갔을 때 우리는 각 공장 근거지에서 전선을 지지하고 엄호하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운영위 동지들의 조퇴투쟁과 퇴근 선전전에, 선전전에 대해 사측이 지난 이십이일 근무시간 내 피케팅, 피케팅 및 업무방해 중지 공문을 보내야 올 정도였죠. 우리는 노사 간 기세 싸움에 밀리지 않고 있었습니다. 올해 교섭에서 최전선은 쟁의행위 여부라는 데 변함이 없습니다. 쟁의행위 주체는 모든 노동조합이지만 가장 중요한 주체는 다수노조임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노동조합이 달라도 함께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투쟁뿐입니다. 만도노조 교섭투쟁 상황에 맞게 지지 엄호할 것입니다. 이상.